너무 좋았어. <laughs> 아, 오늘 도파민 와 충전이 와, 완벽하게 되더라. 와, 완벽했어 도파민 충전.
다행이에요.
너무 행복했어. 야, 입꼬리가 실룩실룩 올라가요. 점점 올라가.
아, 제가 그렇게 만들다니 제 인생의 어, 업적으로 남겨, 남기겠습니다.
아니, 제가 원래 그, 그 뭐냐 스트리머 기다리는 타입은 아닌데 <laughs> 기다리게 되더라. 어.
아, 아, 제가
그 뭐 밥 밥 먹으러 간다. 아, 딴 방 가야겠다 하고 그냥 가는데 <laughs> 뭔가 기다리게 된다. 어.
어, 기다리게 하는 마술을 부릴 수 있게 됐네요.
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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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극 N극과 S극이요.
제가.
어, <laughs> 달라붙어.
<laughs>
왜 방, 방 오비에스 방송을 켰는데 왜 방송이 안 켜지지? 잠깐만.
어, 방송 켜졌어요.
켜졌어요?
네.
어, 켜졌다. 좀 늦게 켜지네 내 방송이.
음,
뭐 이따가 안 터지겠지.
저 안 터질 거예요. 액땜, 액땜한 거니까.
아니 어제도 그 합방을 잠깐만 했었었는데 이제 어 잠깐만요.
네.
예, 이제 내일 하- 어제도 합방했었는데 두 시간인가 계속 이 연타로 터져가지고 어
어, 아, 그게 문제네. 그래도 지금, 지금 액땜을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. 음.
예. 못 본 걸로 하세요. 예. <laughs> 봤어도 못 본 걸로 해요. 예. <laughs>
아, 불쌍하신 분.
아,
<laughs>
아, 봤어도 못 본 척해요. 예. 아니 원래 이래. <laughs> 원래 이래 서로. 응.
아, 저 잘, 가, 눈 잘 감습니다.
응.
아, 못 봤어요.
아, 그쵸 그쵸, 못 봤죠? 예, 눈 감으셔야 돼요.
네.
<laughs> 누군가가 이제 이제 어, 뭐 보셨어요? 라고 물으시면 뭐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?
아, 아무것도 못 봤어요.
아유 좋다. <laughs>
<laughs>
자, 아 얼마 안 남았다. 안돼, 안돼, 안돼,
아,
안돼. 그냥 이 정도면 전대 아닌가? 어, 전대도 하고 합방도 하고 오히려 좋아. 아 좋아 좋아.
아우, 좋죠, 좋죠.
아 아.
잠깐만. 근데 지금 상황은 제가 지금 투표 상황을 보자면 보면은
네.
초대는 일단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허락 없이.
어.
투표 지금 결과 보면은 다른 스머를 허락 없이 초대 가능이라고 그게 더 많아서 지금
아. 어, 그럼 들어올 수 있겠다. <laughs>
이따가 이따가 한 방종하고 그때 한 예, 초대할게요.
네.
어차피 스, 스머 서버니까 어차피 봇도 적고 할 거예요.
아, 기대된다.
예. 지라봇 지라봇 추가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아직 안 했거든요.
음. 네.
그 서버에는. 왜냐면 스머 스머니까.
음.
그냥 원래는 합방 서버로 쓰려다가 이제 그냥 딱 든 거예요. 그냥 그 스머 서버로 할까 말까 그냥. 어.
음.
그래가지고 투표를 했죠. 위에다가 터 그냥 합방이 끝나고 이 서버를 어떻게 할까요? 라고 했는데 터트린다랑 그냥 서버 스머 서버를 둔다 했는데 십이 표를 했는데 십이 표 모두가 그냥 서버 서, 그 스머 서버를 둔다 했어요.
어, 다 잊고 싶었나 보다.
어, 그래가지고 그냥 나중에 몇몇 그냥 경력직을 그냥 예, 뽑으려고.
<laughs>
나 혼자 나 혼자서 이제 관리하면 안 되니까 또.
음, 음,
왜냐면 스머 스트리머다 보니까 몇 명은 이제 내가 엄청 믿는 사람을 이제 그걸 시- 하려고요.
음.
그냥.
좋은 생각이에요. 그게 맞죠.
뭐 뭐, 뭔 누구? 잠깐만요. 음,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어요?
음, 이타도리 분은 실친인가요?
아, 실친이 아니에요. 겜친, 겜친.
겜친. 아,
어. 아, 나한테 친추 요청 보냈, 보내셨었구나. 이제 받았네.
네. <laughs>
<laughs> 이제 받았다. 아, 일단 받았어.
아, 감사합니다.
허허허. 아, 저야말로 감사하죠. 스트리머하고 이제 친추라다니. 흑흑흑.
아이, 저도 초보 학고예요.
아, 저도 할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같은 학구끼리 잘해봐요.
와, 좋습니다. 아,
음.
이 쉼터가 사실상 그건데 그냥 아무나 들어와서 그냥 쉬라고. 방송 이제 방송 안 하실 때 그냥 그 서로 그냥 놀라고.
아, 아, 그럴, 그러라고 쉼터구나.
예, 쉼터 여기 쉬어가라고 그냥.
음,
힘들잖아. 어, 방송하다 보면 힘들잖아.
아, 그쵸.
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게임할 사람 같이 게임하고, 어?
맞죠.
놀 사람 놀고. 어?
음.
음. 그래서 여기도 이 알왕 저기 쟤도 있잖아. 음.
아하. 아, 그렇구나. 아, 그래서 있는 거구나.
저 알로앙이 노래봇인데 지금 얘 얘 지금 정지당했어 얘도.
음. 네. 왜요?
몰라, 얘 얘 안 되는 곡이 더 많아.